아, 몇 마리나 키우신대 사장님은?
한 50마리 넘죠.
50마리 정도요?
예.
아, 이번에 구제역 때문에 뭐 피해는 안 보셨어요, 사장님은?
네, 아직은 반응은 없어요.
어, 주변 분들은 많이 나셨어요.
네, 많이 나갔어요. 예.
아, 이번에 구제역에서 다른 농가들은 좀 대처를 똑같이 했을 텐데, 뭐 환경도 비슷한데.
네. 나도 그래서 솔투바이오 먹여서 그걸로 좀 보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해요.
사장님 저희 거 언제 정도부터?
10년 됐어요.
10년이요?
네.
뭐 그동안에 뭐 여러 가지 질병이 왔다 가잖아요. 소 키우시는데 유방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그런 거에서 어려움은 없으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유방염 없었어요.
없으셨어요?
예, 유방염 없었고, 체세포 잘 나오고.
아, 잘 나오시고.
예.
항생제는 그동안 꼭 드셨나요? 아니면 어떻게 되셨는지?
항생제 안 썼어요.
근데 항생제 안 먹이면 대부분 농가분들은 힘들다고 하는데 사장님 댁은 또 어떻게?
솔투바이오로 계속 그걸로 썼어요, 그냥.
아, 네, 요거 갈비.
아, 여기요?
네.
저기 뭐야 이거 이제 그거 하기 전에는 여기 축산 농가도 참 뭐 평생을 바쳐서 참 그 사람 힘들게 일궈놓은 사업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 와서 뭐 참 그렇게 한꺼번에 그냥 참 이렇게 다 이렇게 쓸어먹고 나니까 뭐 그 사람 참 뭐 그 당한 사람은 어떻게 참 뭐 마음이 이렇게 괴로울지 뭐 전화 한 통 할 수가 없어요. 일이 크게 터진 다음에 가서 참 뭐 이렇게 손을 쓰는 것보다는 조기에 손을 썼으면 이렇게 크게까지 참 뭐 나라의 참 뭐 불행이라고 할까, 이 축산 농가가 다시 원상복구가 된다라는 것은 뭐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제가 봤을 땐 뭐
이번에 그래도 피해본 농가도 있고, 그래도 여기 지금 사장님 댁은 무탈하시잖아요. 그 이유를 굳이 찾는다고 하면은,
같은 이제 말하자면 조건에서 질병이 와도 소몸 상태가 이제 말하자면 그 건강 상태가 이제 그 한마디로 좋으면 말하자면 병이 덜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건 뭐 이렇게 그 정도로 예, 얘기를 하고요. 또 그 영양제 솔트바이오가 뭐 거기에 대한 뭐 일조를 했다거나 할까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솔트바이오가 말하자면 뭐 그 무항생제, 그러니까 천연기의 말하자면 미네랄 영양제다라는 그 항생제를 대체한 뭐 이게 제품이다라고 뭐 그렇게 이제 설명들을 하시대요.
예, 면역력 증강제로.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한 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말하자면 앞으로 가겠죠. 모든 것이 하여튼 뭐 축산만 아니라 뭐 그 농산물이고 모든 것이 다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하여튼 그 앞으로 그 뭐 솔트바이오나 다른 제품이라도 그 말하자면 사료 공장에서 그 원료를 배합을 해서 생산해내서 가축 농가에게, 축산 농가에게 공급을 해주면 상당히 좋다고 생각하죠.
참, 예.
그래서 그쪽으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안녕하세요.
농사에 들어가시게요?
아니요, 저 앞에서만 지금 인터뷰만 하시려고. 지금 우산 못 들어가죠, 지금요.
안 되는데 거기는 못.
예.
지금 앞집 같은 경우도 1월 초에 구제역이 발생이 돼가지고 다 매몰 처분했어요.
파주가 언제부터 지금 구제역이 들어왔죠?
11월 중순쯤 됐나?
주변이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지금 정확하게?
뭐 말하기로 하면 뭐 초상집 분위기라고 해야 되려나? 동네가 조용 삭막하다고 봐야 될 적이에요.
이거 보시면.
두 집만 지금 이번에 살처분 들어갔는데, 그 광경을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번 백신 접종 후에 구제역 양성을
예, 접종하고 나서 나타났어요.
백신 접종한 다음에 좀 나아지지 않으셨어요?
아니에요. 그거는 일시적으로 예방 차원으로 하는 거지. 제가 앞으로 해야 될 거는 뭐 우산의 청결 유지, 또 먹는 물통 청소, 그거 외에 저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솔트 바이오를 좀 한번 꾸준히 먹여봤으면 하는 싶은 바람이에요.
예.
저희가 먹이기 편리하게끔 사료회사에서 배합을 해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구제역이 이젠 경북 안동을 벗어나 예천에서도 발생했습니다. 경상북도는 도청 조직을 아예 방역 비상체제로 바꿨습니다.
경북 안동에서 오늘은 한우 5마리가 또 구제역에 걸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확산 조짐에 이 방역당국 지금 비상입니다.
아이고, 자, 지금 영주에서는 지금 장수면이 세원 양돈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하여튼 장수면이 제일 타격이 막 제일 크고 지금 있고 축산연구소까지도 정말로 그래 매몰 처리 다 했고 한데 이전 이 전체가 소를 그래 뭐 한 집 거냐 뭐 싹 다 묻고 있는 상태라 가지고 아직도 뭐 외부 출입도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래가지고 그 동네는 아직도 그냥 깔끔하게 아직 묶여 있어요. 사실. 장수면에 1차 그 했던 그 저게 의심신고 해놓은 사람들은 벌써 소를 다 묻었어요. 없어요. 다 묻고 한 3,000두가 지금 뭉쳤는데 유일하게 그래도 살아남은 건 아직까지는 살아남은 건 전데. 그래서 내가 솔트바이오를 먹여서 이제 그런 효과가 아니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제 사실 그래서 저 때문에 그 지금 장소에 있는 몇몇 사람들도 솔트바이오를 지금 미국에 있어요. 미국에 있는데 그 상당히 뭐 저들도 뭐 특별하게 뭐 어떻게 좋다 하는 거는 우리는 뭐 축산은 잘 모르지만은 그래도 아무 탈 없이 잘 지내가니까 아 이거로서 뭐 좋은 것이다 이래 생각하고 있죠 사실. 제가 뭐 과학적으로 모르니까 그래도 그걸 믿어가지고 안주까지 이래 지탕했다 하는 게 난 그게 조금 그래도 마음이 좀 놓이고 그러네 사실은. 사료에 대한 첨가가 되어 나온다 하면은 농가에서는 상당히 좋죠 사실은. 왜 좋냐 하면은 이중으로 안 해도 되고 우선에 사료값에다 돈만 조금 더 충당 더 하면은 열적으로 그냥 먹일 수 있는데 아니면 우리는 또 그걸 갖다가 또 일부러 풀어가지고 또 줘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상당히 많거든. 사실은 사료에 첨가식이 나온다 하면 우리로서는 상당히 좋지 뭐 사실은. 더 이상 더 좋을 바가 없지.
솔트를 먹이면 어떤 소가 <clears throat> 보니까 이런 앞뒤 끝은 데는 발톱을 세 번씩 깎을 동안에 우리는 한 번 정도 깎아도 소발이 더 단단하고 좋더라고. 좋고 또 딴 집들을 새끼 놓고 퍼져가지고 모일라 가지고 고기소 나간데 우리 새끼 놓고 퍼지는 게 없어요. 솔트먹이 그래, 솔트먹이 골격에도 좋은 거고. 예. 겨울에도 소들 좀 감기 뭐 기침도 하고 이게 구제역이 독감이거든요.
예.
독감인데 우리는 소 기침하는 건 없습니다. 그 소가 굉장히 좀 딴 집 소들보다 보시면 알지만 건강합니다. 소들이. 난 그건 자부합니다. 지금 난 솔트에서 솔트바이오 없다 하면 나 소 그대로 처분합니다. 나도. 난 솔트를 그래. 난 이제 뭐 내가 그래서 나도 머자를 치우면 이거 축산인한테 이런 내가 수기를 하나 쓸까 하는 내가 지금 이것도 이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이 대한민국 축산 농가가 솔트바이오를 이용해서 소 <clears throat> 뭐 구제역이든지 무슨 소 뭐 질병에 뭐 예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